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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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트티비. 안녕하세요. 보스가 스스로 죽게 만든 위트입니다. 오늘은 특정 플러그인을 이용해서 보스가 스스로 죽게 만들 겁니다. 저는 당연히 보스를 공격하지 않고 팀원 회복만 도와주겠습니다. 플러그인 먼저 밝히자면 원한의 유령 인형 플러그인입니다. 플러그인의 효과는 아시다시피 적에게 피격되면 받은 피해와 동일한 데미지를 입힙니다. 이 플러그인을 잘만 이용한다면 보스도 죽일 수 있습니다. 그럼 한번 이 플러그인을 이용해서 보스들을 죽여보도록 하죠. 뾰롱.
구독.
먼저 우리들의 샌드백이 되어준 숭숭이부터 도전해보겠습니다. 살릴 때 같이 때리게 된다면 어쩔 수 없지만 보스는 최대한 공격하지 않겠습니다. 일단 맞고 보니까 보스의 피는 생각보다 잘 깎이네요. 그래도 생각보다 오래 걸렸는데 빨리 감기로 빠르게 보도록 하죠. 이렇게 숭숭이를 잡았습니다. 체력이 많을수록 팀원이 많을수록 좋은 것 같네요.
구독.
그럼 다음으로 체력이 낮은 강우빈으로 가겠습니다. 강우빈은 닿아도 플레이어의 체력이 깎이지 않아서 스킬을 쓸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스킬 쓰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생각보다 오래 걸렸습니다. 그러니 빨리 감기로 좀 더 빠르게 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강우빈까지 잡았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넘어가죠.
구독.
다음은 서황제입니다. 서황제는 후반에 나온 보스라서 체력이 많고 공격력도 높을 거라고 생각되는데 과연 순조롭게 잡을 수 있을지 보도록 하죠. 일단은 상당히 아픈 것 같고요. 체력도 진짜 너무 많네요. 그래도 계속 해보도록 합시다. 최대한 버티기는 했는데 보스 체력도 상당히 많고 제일 큰 문제는 팀원의 체력이 너무 없어서 한 대 맞으면 바로 부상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서광제는 그냥 이 정도로 만족하고 다음으로 넘어가야겠네요. 마지막으로 백설현입니다. 과연 백설현은 피가 얼마나 다를까요? 바로 맞으면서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일단은 스킬 사용 속도가 너무 느려서 답답하네요. 체력도 많아서 쭉쭉 깎이는 게 아닙니다. 그래도 일단은 지켜보도록 하죠.
팀원끼리의 피 조절을 못해서 결국 한 번에 다 죽어서 전멸하고 말았습니다. 백설현을 못 깬다는 건 예상했던 일이지만 이렇게 한 번에 다 죽어서 전멸하는 건 예상 밖 일이네요. 백설현의 피 닳는 속도를 보니 어쩌면 이게 시간상 이득일지도 모르겠네요.
구독.
네, 이렇게 오늘은 플러그인을 이용해서 보스가 스스로 자신의 피를 깎게 만들었습니다. 숭숭이와 강우빈까지는 모든 보스를 잡을 수 있을 정도로 순조로웠는데 막상 상위 보스에게 도전하니까 피가 정말 안 달아서 할 맛이 안 나더라고요. 이렇게 남다르게 보스를 죽이고 싶은 사람들은 하위 보스들만 골라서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안녕.